사진 등 케이큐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서 겸 싱어송라이터 이든이 프로듀스 사십팔 신곡 루머로 무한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재차 확인시키며 진정한 국민 프로듀서로 등극했다. 지난 십팔 일 정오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이든이 참여한 케이블 티비 및 프로듀스 사십팔 그룹 국슈 국프의 한이슈 의 신곡 루머, 루머가 전격 발매됐다. 프로듀서 팀 십삼 위 스코어, 스코어, 메가톤, 메가톤과 함께 이든이 작사, 작곡, 프로듀싱에 힘을 보탠 신곡 루머는 프로듀스 사십팔 연습생 김시현, 권은비, 한초원, 이시안, 무라세 사에가 속한 국슈팀의 콘셉트 평가곡으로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솔직한 가사가 돋보이는 moombahton trap 스타일의 곡이다. 루머는 가이드 곡부터 시청자들의 가장 큰 기대를 받은 것은 물론 발매 직후 주요 온라인 음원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며 현재 프로듀스 사십팔 콘셉트 평가곡 중 가장 높은 음원 성적과 함께 대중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이렇듯 앞서 그룹 비투비, 여자친구, 가수 베이빌론 등 인기 아티스트들의 히트곡으로 트렌디한 프로듀싱 능력을 과시한 이든은 신곡 루머까지 인기몰이에 성공, 작품의 완성도와 더불어 대중성까지 입증하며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닌 실력파 프로듀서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굳혔다. 뿐만 아니라 이든은 최근 케이블 티비 티비엔 월화드라마 식샤를 합시다 삼, 비긴즈 오에스티 자작곡 참여와 소속사 케이큐 엔터테인먼트의 신예 보이그룹 에이티즈의 전담 프로듀서로 나서며 음악성을 두루 갖춘 진일보한 뮤지션으로 맹활약하고 있다. 현재 이든은 자신의 이름을 건 월간 프로젝트 에덴 스타더스트, 이든 스타더스트를 통해서도 한계 없는 음악적 변신을 거듭하고 있다. 신선한 컬래버 곡으로 윤하, 마샬, 정인 등 실력파 아티스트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끄집어내고 있는 이든. 믿고 듣는 프로듀서로서, 싱어송라이터로서 무한한 역량을 드러내고 있는 이든의 쉴 틈 없는 음악적 행보에 쏟아지는 기대는 당연하다. 이하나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